안녕하세요, 인민윤입니다. 오늘은 통통 꽃잎 수세미를 준비해봤어요. 통통 꽃잎 수세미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바늘은 6호 바늘 사용했고요. 노란 색깔 실 먼저 당겨올게요. 매직링 만들어 주시고요. 링 안에 바늘 들어가서 실 꺼내오고요. 사슬 하나 하시고 여기에 짧은뜨기로 총 12코를 넣을 거예요. 여기 실 꺼내오고 2코 빼고 하나, 짧은뜨기 하나가 됐고요. 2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 하시고 짧은 실 쭉 당겨주세요. 첫 번째 짧은뜨기 한 부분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지금 이거는 첫 단은 조금 많이 큰 것 같아서 작게 하고 싶어서 저는 지금 첫 단을 짧은뜨기로 했거든요. 이 부분을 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긴뜨기로 하시고 저처럼 작았으면 좋겠으면 짧은뜨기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첫 단만 틀린 거예요. 이거는 긴뜨기고 이거는 짧은뜨기. 여기서 사슬 하나 하시고 그대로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두 코, 한 코에 두 코, 다음은 한 코에 한 코, 다음은 한 코에 두 코, 한 코에 한 코, 한 코에 두 코 해서 또 끝까지 떠볼게요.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짧은뜨기 한 곳에 넣어서 빼뜨기를 하실 건데 이 실은 다 썼어요. 잘라주시고요. 실 당겨올게요. 빼뜨기 하시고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코를 하시고 지금 이 자리에 세 개 긴뜨기를 총 4코 뜰 거예요. 실을 3번 감아서 그 자리에 세 개 긴뜨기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, 셋, 넷. 네 코가 들어갔으면 또 실 3번 감아서 이번에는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똑같이 세길 긴뜨기를 4코 넣어주시면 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총 8코가 됐으면 이 실을 당겨서 두고요. 여기 사슬 걸려있는 첫 번째 코에 넣어서 이 실을 당겨 쭉 빼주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셋. 세 코를 넣고 실 또 3번 감아서 지금 이 자리 다음 코 말고 그 다음 코 한 칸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또 세길 긴뜨기 4코. 하나, 둘, 셋, 네 코 하고 또 실 감아서 4코가 끝났으니까 그 다음 코에 또 넣어서 4코 더 넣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네 코 하셨으면 또 처음 여기 시작되는 부분 넣어서 또 실 당겨올게요. 또 사슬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으로 총 6 이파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. 끝까지 떠볼게요. 다 보셨으면 여기 처음 사슬 했던 부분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그리고 또 여기 사슬 중간중간마다 3코씩 넣었잖아요. 이쪽으로 옮겨갈게요. 이 실은 다 썼으니까 잘라주시고요. 호빵색 실 당겨올게요.
빼뜨기 하시고 사슬 하나 하나 하시고요. 이제는 한길 긴뜨기를 하실 건데 여기 밑에 한 코를 건너뛰은 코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를 할 거거든요. 기둥코 하지 않고 그대로 실 한번 감아서 밑에 코에 넣어서 실 꺼내오고 위로 쭉 올려주세요. 올려주시고 한길 긴뜨기 또 여기 밑에 넣어서 쭉 올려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이렇게 이 코에 총 5코, 5코 넣어주시면 되세요. 또 쭉 올려서 네 코가 됐고요. 마지막 5코, 5코 하셨으면 여기 다음은 여기 첫 번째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코랑 끝에 코랑 모았잖아요. 여기 사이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이거 여기 또 끝부분에 8코, 끝부분에도 한 코 짧은뜨기 넣어주시고요. 또 실 한번 감아서 여기 밑에 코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쭉 올려주시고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시고 또 여기 끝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, 여기 사이 연결된 부분 또 짧은뜨기 한 코, 또 여기 맨 끝에 코에 또 한 코 넣어주세요. 또 실 한번 감아서 이렇게 계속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끝까지 다 떠서 올게요. 다 하셨으면 처음 사슬 걸려있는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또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셋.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, 한 코에 하나씩 두 번 하고 두 코 늘리기, 한 코에 두 코, 또 한 코에 하나씩 두 번 하고 또 한 코 늘리기.
하나 하나 둘 이렇게 늘려서 올게요. 다 하고 오셨으면 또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 둘 셋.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씩 쭉 넣어주시면 되세요. 코 늘림 코 줄임 없이 두 단을 한 코씩 이렇게 쭉 넣어서 올게요. 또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 둘 셋. 세 코 하시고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세 번 한길긴뜨기 넣어주시고 두 코 모아뜨기로 코 줄이기를 할게요. 한 코에 하나씩 세 코 했고요. 그 다음 코는 두 코 모아뜨기, 두 코 모아뜨기, 한 코에 하나씩 세 번, 하나 둘 셋, 두 코 모아뜨기, 두 코 그대로 두고 또 다음 코 세 코 한꺼번에 이렇게 또 코 줄여서 올게요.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또 빼뜨기 하시고요. 사슬 하나 둘 셋, 세 코 하시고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씩 두 번 넣고 두 코 모아뜨기로 코를 줄일게요. 두 코 빼고 그대로 다음 코에 넣어서 두 코 빼고 세 코 한꺼번에 한 코에 하나씩 두 번 넣고 그 다음 코는 두 코 모아뜨기, 이렇게 또 쭉 떠서 올게요. 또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또 사슬 하나 둘 셋. 이제는 한 코에 하나, 그 다음 코는 두 코 모아뜨기, 그대로 두 코 모아뜨고 또 한 코에 한 코, 다음은 두 코 모아뜨기, 이렇게 또 끝까지 뜰게요. 또 빼뜨기 하시고요. 또 사슬 하나 둘, 두 코만 올리시고 이제 바로 모아뜨기를 할게요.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코, 두 코가 모아진 거고요. 그 다음 코는 또 바로 모아뜨기 그대로 이렇게 쭉 모아뜨기 해서 올게요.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코 말고 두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한 번 더 똑같이 사슬 하나 둘, 두 개 하고 두 코 모아뜨기 바로 하나 더 할게요. 이렇게 두 코 모아뜨기 또 쭉 떠서 끝에서 볼게요. 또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. 실을 잘라줄게요.
쭉 빼주시고 아직 구멍이 남아있어요. 여기를 또 위에 한 코 잡아서 뺑 돌릴게요. 다 돌아왔으면 쭉 당겨주세요. 실은 안쪽으로 숨겨주시고요. 통통 꽃잎 호빵 수세미 완성됐습니다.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안녕.